굉장히 중요한 종자전쟁하고 똑같은 겁니다. 천연물 신약 개발이 이제는 전쟁터가 벌어진 겁니다.
컴파운드 K라는 것은 일반 천연 사포닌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덩어리적인 것을 발효를 통해서 그 덩어리를 순수한 성분으로 이렇게 만든 거나 마찬가지죠. 그래서 발효를 통해서 CK로 전환을 시키는 건데,
외부에서 대사를 시킨 컴파운드 K는 대사 능력이 없는 사람들도 흡수할 수 있고 또 컴파운드 K 제품 섭취 시 일반 홍삼 제품보다 체내 흡수 속도도 빠르며 흡수율도 약 19,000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CK는 염증 억제 효과와 면역 균형 유지 효과를 보임으로써 염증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신약 후보 물질로서의 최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
이 같은 컴파운드 K의 항염증 효과는 이미 여러 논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컴파운드 K는 우선은 흡수가 잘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효과가 명확하게 우리 몸속에서 작용을 한다는 아주 장점이 있고요. 특히나 암세포에 가서 정확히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이 없습니다. 컴파운드 K를 집어넣었을 때 컴파운드 K의 효과에 의해서 이렇게 암세포가 다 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이를 통해 인삼의 컴파운드 K가 암세포의 전이를 막거나 사멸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향후 천연물 의약품의 후보 물질로서 가능성을 지닌다고 말합니다.
항암이라든가 면역이라든가 알츠하이머 같은 데 비교를 해보면은 이미 만들어진 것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것이 컴파운드 K이기 때문에 이 컴파운드 K를 앞으로 그런 측면에서 활용을 하면은 매우 빠른 시일 내에 천연물 신약으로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.